안녕하세요, 카르다스입니다. 오늘은 구독자 백 명 기념으로 받은 질문들에 대해 답변하는 Q and A 시간과 앞으로 유튜브에 올라올 컨텐츠에 대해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카르다스 파워프로 채널을 항상 봐주시고 구독하고 봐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 전하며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파워프로 하려면 일본어 수준은 어느 정도여야 할까요? 파워프로를 입문하려 하시는 분들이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이죠. 어, 파워프로는 대부분 일본어로만 나오는 작품이기 때문에 일본어를 모르시는 분들에게는 다가가기 힘든 작품일 겁니다. 사실 저도 파워프로를 처음 접했을 때 일본어를 모르는 상태에서 파워프로 관련 영상들을 보고 무작정 시작했던 거라 어, 저도 처음에는 눈이 빙빙 돌 정도로 어려움을 느꼈습니다. 사실 일본어 자격증을 딴 지금도 파워프로 내 글들을 제대로 익혀지지 않습니다. 특히 옛날 일본어 말투나 어려운 한자, 일본 문화를 알아야 이해할 수 있는 것들이 있으니까요. 하지만 굳이 파워프로를 하려고 저처럼 일본어 자격증을 따거나 그러지 않아도 됩니다. 이유는 몇 개가 있는데, 첫 번째는 요즘 번역기가 잘 나온다는 점. 저도 일본어가 안 익힐 때는 파파고 번역기로 화면을 찍어서 번역을 맡기는 편이에요. 파파고 번역기가 제가 느끼기론 가장 잘 번역해주는 것 같아서 그걸 통해 스토리를 이해하거나 합니다. 너무 망가진 말투만 아니면 말이죠. 두 번째는 일본어 읽기가 메인인 게임이 아니라는 거. 파워프로는 야구게임, 공 잘 치고 공 잘 던지면 되는 게임이에요. 물론 일본어를 알수록 더 깊이 있게 게임을 이해할 수 있겠지만 게임 플레이는 직관적으로 알기 쉽게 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수준급 일본어 실력을 가지지 않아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어, 이렇게 이유 두 가지를 댔지만 어쨌든 일본 게임이기 때문에 일본어를 조금이라도 더 알수록 유리한 건 사실입니다. 그래도 우리가 영어를 모르는데도 영어로 된 게임을 했던 것처럼 일본어를 몰라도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아, 이참에 파워프로 하면서 일본어 공부는 어떠신가요? 말하자면 파워프로 공부법? 카르다스님이 생각하는 파워프로만의 매력은 무엇인가요? 아, 우선 귀여운 캐릭터. 파워프로는 파워프로 아바타, 줄여서 파워타라는 에스디 캐릭터를 써서 동글동글 귀여우면서도 매력적인 캐릭터들이 등장하죠. 실제로 이 파워타를 보고 파워프로 입문한 사람들도 있답니다. 이 파워타 덕분에 다른 야구 게임에서 낼 수 없는 파워프로만이 낼 수 있는 캐주얼하고 밝은 분위기가 만들어졌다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야구로 표현하는 다양한 게임 모드들. 단순히 경기를 무한정 뛰거나 감독으로 프로팀을 운영한 것만 아니라 직접 어린 야구 선수가 되어 성장일기를 쓴다든지, 아니면 프로 야구 선수의 일생을 경험해 본다든지, 일본 고등학교 야구부 감독이 되어 팀을 고시엔에 보낸다든지, 아니면 아예 판타지스럽게 다양한 선수들을 모아서 보스를 쓰러뜨린다든지, 진짜 여러가지 스타일의 모드들이 즐비해 있으니까 본인이 원하는 모드만 즐기거나 아니면 이것저것 다 즐겨보거나 할 수 있죠. 말하자면 질리지 않는 게임이라고 할까요? 세 번째는 심플하면서 깊이 있는 플레이. 단순하게 보면 공이 올 때 영역을 맞춰서 치고, 단순하게 변화구 골라서 스트라이크 안에 넣으면 되는 야구 게임의 정석과 같은 플레이겠지만 사실 깊이 알아볼수록 마스터하기 참 어려운 게임이란 말이죠. 치는 타이밍에 맞춰 밀어치기나 당겨치기가 되고, 공 배합에 따라서 타자가 헛스윙하거나 오히려 얻어맞기도 하고 또 고수들을 위한 조작 방식이 따로 있기도 하고 온라인 모드인 챔피언십을 해보면 괴물 같은 플레이어들이 한가득이에요. 실제로 공식에서 파워프로로 국제대회를 열기도 하고 말이죠. 입문은 쉬우나 마스터하기 어렵다. 그야말로 갓게임의 정석이라 할 수 있죠. 예, 이렇게 말해도 충분하다 생각합니다. 만약 파워프로가 본가든 어플이든 그대로 한글화 된다면 한국 시장에서 성공할 가능성이 있을까요? 힘들다면 어떤 점 때문일까요? 아, 본격적인 질문이 들어온 것 같네 이거. 파워프로가 그대로 한글화하기에는 좀 어려운 작품이라 봅니다. 우선 한국과 일본은 야구 시스템이 완전 다르다 보니까 리그 형식도 다르고 고교 야구도 다르고 문화도 다르고 어, 그러다 보니 뭐 비교할 만한 게 안 떠올라서 말하는 거지만 우마무스메처럼 그대로 밀고 들어가는 건 한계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에, 작품에 몰입하려면 되도록 본인의 환경과 비슷해야 하는데 근본적으로 야구 환경이 다르다 보니까 일본 야구 시스템에 공감하는 사람이 매우 적을 것 같습니다. 에, 작품 자체는 재밌지만 엔피비나 고시엔 시스템을 한국식으로 바꾸지 않는 한 한국에서 성공하기 매우 어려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모드들을 한국식으로 바꿔서 내놓을 수 있다면 충분히 성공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솔직히 한국에 파워프로만한 야구게임이 어디 있습니까? 맨날 선수카드 뽑기에만 치중한 야구게임은 한가득인데 케이비오 라이센스도 따고 한국 고교야구 시스템도 넣어보고 뭐 한국식으로 localizing 할 수만 있다면 파워프로의 매력에 사람들이 많이 올 것이다. 예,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최근에 콘솔 보급도 많이 되고 새로운 야구게임에 대한 니즈도 있어서 코나미 빨리 한국판 제작해달라 라고 외치지만 상대는 코나미다. 혹시 프로야구는 많이 챙겨보시는 편인가요? 챙겨보신다면 어느 팀 편인가요? 어, 한국 프로야구 좋아합니다. 어, 좋아하긴 하는데 최근에는 잘 챙겨보진 못하네요. 화제가 된 경기나 제 팀 하이라이트 영상을 종종 챙겨보는 정도입니다. 아, 그래서 좋아하는 팀이 어디냐고요? 어, 저는 기아 타이거즈입니다. 고향이 거기라던가 가족이 좋아한다던가 뭐 특정 선수가 좋다 그런 건 아니에요. 진짜 정말 간단한 이유였는데 그냥 어렸을 때 하던 야구게임에서 제일 먼저 잡은 팀이 기아 타이거즈. 네, 그게 지금까지 응원하게 됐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지금까지 들어온 질문과 답변이었습니다. 질문 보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게임 관련 질문은 영상으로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답변해 드릴게요. 그럼 이제부터는 앞으로 제 유튜브에 올릴 컨텐츠 계획들을 발표하겠습니다. 이전에 커뮤니티로 어떤 게임 컨텐츠를 보고 싶냐고 투표를 올렸었는데요. 아, 투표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아, 많은 분들께서 정보 컨텐츠를 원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전에 올리는 영상들처럼 정보 컨텐츠는 계속 진행될 예정입니다. 파워프로 내 각 모드들이 어떤 모드인지 탐구하고 정보를 교류하는 파워프로 백과사전이 나올 겁니다. 처음에는 모드의 기초에 대해 설명하고 이후에는 정확한 데이터와 공략 방법을 알려드리는 그런 형식으로 가겠습니다. 공략 영상은 시간이 좀 걸릴 테니까 기초들만 쭉 만든 다음에 여러분들이 잘 즐긴 것 같다 싶은 타이밍에 공략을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개인적으로 해보고 싶은 창작 컨텐츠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그렇게 <laughs> 원하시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파워프로 백과사전이 어느 정도 진행됐을 때 그때 가서 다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실시간 컨텐츠를 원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나중에 유튜브 라이브로 파워프로 게임 방송을 진행해 보려고 현재 계획 중에 있습니다. 다양한 컨텐츠들을 기대해주세요. 영상 봐주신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좋은 영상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